감자 무조건 이렇게 보관하세요. 57세 김순희 씨는 며칠 전 시장에서 감자를 사왔습니다. 그런데 막상 쓰려던 날 감자가 또 상해 있었습니다. 싹이 나고 물렁해져서 결국 전부 버렸죠.
감자가 또 썩었네.
속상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. 김순희 씨처럼 감자만 사오면 상해버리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? 사실 많은 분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딱 네 가지만 지키면 감자 몇 달도 거뜬히 갑니다. 하트를 두 번 누르면 비법이 공개됩니다. 건강한 루틴. 첫 번째, 감자는 빛만 받아도 싹이 납니다. 이때 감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이 생기기 때문에 서늘하고 어두운 곳, 창고나 베란다가 좋습니다. 이때 반드시 감자는 물기를 말려줘야 해요. 두 번째, 감자는 신문지로 싸서 종이봉투나 박스에 넣어두세요. 신문지가 빛을 차단하고 습기도 잡아줍니다. 세 번째, 사과 한 개만 옆에 두세요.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감자 싹 트는 걸 막아줍니다. 네 번째, 절대 냉장고에 넣지 마세요. 전분이 당으로 바뀌면서 굽거나 튀기면 발암물질이 나올 수 있습니다.